책도 사람처럼 신체 구조가 있다는 거 아셨어요? 표지. 책의 얼굴이자 갑옷. 두꺼우면 하드커버, 얇으면 소프트커버. 책계의 근육질과 마른 체형이랄까? 책등. 책꽂이에 꽂았을 때 딱 보이는 부분. 출판사랑 디자이너들 여기 목숨 겁니다. 이름도 멋있게 세네카예요. 책날개. 책 표지가 안으로 슥 접힌 부분인데 작가 소개, 책 소개 다 여기 있어요. 급할 땐 책갈피로도 쓸 수 있는 만능 날개. 찾기 귀찮은 생활 지식 요정도사전으로 편하게 받아보세요. 띠지. 책 위에 둘러진 얇은 광고 띠. 책계의 패션 아이템이랄까? 근데 이거 버릴까 말까? 회사에서 회의 사십 분 걸릴 듯. 면지. 책 속살 같은 부분. 보통 저자 사인 여기다 받죠. 그래서 공손하게 펼쳐야 해요. 책장. 책 한 장 앞뒤 면을 말해요. 우리가 책장 넘긴다 할 때 그거예요. 갈피끈. 읽던데 표시하는 리본끈. 이름이 진짜 많은데? 가름끈, 책끈, 서표 그리고 보람줄까지. 책이 이렇게 디테일하다니 놀랍죠?